드디어 뉴뉴럿봉이 왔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gasps> 너무 예쁘잖아? 사실 제가 원래 안 사려고 했는데 이번 콘서트가 페어링이 뉴럿봉이 안 된다고 해가지고 거의 반 억지로 샀어요. 음, 생각보다 되게 가볍다. 스크랩도 주네요? 너무 귀여운걸? 그리고 이렇게 더스트백? 응원봉 담을 수 있는 이런 백도 줍니다. 이렇게 로고가 박혀져 있어요. 대망의 뉴뉴럿봉. 생각했던 것보다는 나름 나쁘진 않아요. 어떻게 하는 거야, 소켓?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이렇게 건전지를 가지고 왔어요. 음, 이렇게 놓고 돌리면 스위치가 두 개가 있거든요? 이렇게? 이거 한번 눌러보면, 어? 왜 안 되지? 아! 이거를 꾹 눌러야 돼요. 와, 너무 이뻐. 그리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반짝이는 거. 괜찮은데요? 와! 생각보다 너무 괜찮잖아? 그래도 이 색상만 로세로 너무 맞추셨으면 너무 좋았겠다. 와, 색깔 변하는 거 너무 이뻐. 세븐틴 콘서트에 들고 갈 슬로건을 주문을 해가지고 오늘 도착을 해서 뜯어보려고 합니다. 뜯어볼게요. 짜잔. 이렇게 화면에 다 안 담기는데, 그리고 뒤에는 반사예요. 반사 슬로건. 짠! 소중한 순영아 사랑해 라고 적혀있는 슬로건입니다. 너무 이쁘죠? 약간 이런 여름 분위기에 맞는 하늘색으로 샀습니다. 제가 슬로건을 하나 더 샀는데 그거는 아마 다음 주 중으로 올 것 같아요. 이제 콘서트가 일주일밖에 남지 않아가지고 제 지인분들이랑 특친분들을 드리려고 간식을 포장을 해볼게요. 제가 엽서랑 포토매틱도 주문 제작을 했는데 아직 안 와가지고 일단 간식부터 포장을 해볼게요.
제가 만날 사람은 그렇게 많이 있지 않아가지고 한 열 개에서 열다섯 개 정도 포장하면 될 것 같아요. 네 개씩. 이제 스티커를 붙여줄게요. 오늘 제가 주문했던 엽서랑 포토매틱이 와서 뜯어보려고 합니다. 뜯어볼게요. 포토매틱은 이렇게 세 종류를 시켜봤습니다. 이렇게 애들 정기 모임 때 올라온 사진이랑 정한이 이 셀카가 너무 이뻐가지고 요거랑 그리고 요거는 무조건 뽑아야 된다고 생각해가지고 너무 이쁘죠? 제가 아주 포토샵을 <laughs> 열심히 해가지고 만든 엽서에 약간 색깔이 진하게 나오긴 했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단면이에요. 이렇게. 이 엽서랑 포토매틱을 지퍼백에 넣어줄게요. 이제 여기에 간식을 하나씩 넣어볼게요.
이렇게 이게 한 세트. 이제 세븐틴 콘서트가 코앞으로 다가와서 짐을 싸보려고 합니다. 제가 가져갈 가방은 짠! 요 백팩입니다. 제가 백팩을 콘서트마다 가져갔었는데 그 이유는 되게 편합니다. 제가 옆으로 매거나 에코백을 들면 어깨가 좀 많이 약해가지고 어깨가 진짜 탈구날 것 같거든요. 근데 백팩은 그런 게 없어서 선호하는 편이에요. 제가 요렇게 체크리스트까지 요렇게 만들었거든요. 이거 보면서 하나씩 챙겨볼게요. 일단 첫 번째로 제일 중요한 거, 짠, 지갑. 지갑에 신분증 꼭 챙겨주셔야 돼요. 음, 이렇게 챙, 신분증 꼭 챙겨주셔야 돼요. 본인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번에는 티켓은 없어가지고 신분증만 챙겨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보조 배터리. 이거 진짜 필수예요. 영상 안 찍는 분들 없으실걸요? 사진도 찍어야 되고 영상도 찍어야 되기 때문에 보조 배터리 진짜 필수예요. 이거 풀로 채워가셔야 돼요, 진짜. 그리고 유럽봉. 저는 커스텀 맡길까 하다가 그냥 이렇게 들고 갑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귀여운 키링까지 달았어요. 너무 귀엽죠? <laughs> 이렇게 스크랩이랑. 그리고 카메라도 챙길 건데 이 카메라는 지금 촬영하고 있어서 이 카메라, 미러리스 카메라 하나 챙길 거고, 그리고 이거 두 개는 여분 화장품이에요. 또 화장 고치고 막 그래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쿠션, 제가 쓰는 쿠션이고, 그리고 여기는 틴트랑 뭐 렌즈랑 이렇게 그루퐁. 그 다음으로는 짠! 에어팟. 에어팟 너무 귀엽죠? 케이스. 에어팟. 이제 지하철이나 버스에서 오가며 애들 노래 들으려고 에어팟 챙겨주고, 그리고 요런 거 물티슈랑 이거는 일회용 휴지, 그리고 이건 피존. 휴지는 항상 필요했어가지고 휴지는 꼭 챙겨주고, 물티슈도 제가 꼭 챙기는 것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이거 피존은 여름이라 땀이 진짜 많이 나잖아요. 그래서 약간 불쾌한 냄새가 날 수 있을 것 같아서 챙겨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비가 올지도 모른다고 해가지고 우산도 하나 챙겨주고, 그리고 짠! 제가 얼마 전에 다이소 갔다가 하나 사왔어요. 이거는 약간 요런 방석이거든요. 방석인데 제가 사운드 체크를 들어가가지고 엉덩이가 진짜 백일 것 같아서 하나 샀습니다. 그리고 짠! 손선풍기. 이건 진짜 여름에 진짜 필수. 근데 지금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그리고 응원봉을 챙겼으면 건전지랑 소켓을 챙겨줘야 돼요. 이게 없으면 응원봉 챙기는 이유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난 여분 마스크. 공연장 안에는 지금 모르겠는데 마스크 쓰고 들어가야 되는지 안 쓰고 들어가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챙겨주었습니다. 그리고 짠! 저의 사랑스러운 포카들입니다. 너무 귀엽죠? 이것도 예절샷, 이것도 예절샷 찍을 포카이고, 그리고 이렇게 콜북까지 챙겨줬어요. 이거는 제가 얼마 전에 아워모티프에서 받은 콜북입니다. 이번 콘서트는 이걸로 가져가려고요. 그리고 짜잔! 저의 뽀싱이. 뽀싱이 담을 데가 없어가지고 요런 지퍼백에다 그냥 담아놨어요. 이번에는 뽀싱이와 함께합니다. 그 다음에는 짜잔! 호시 슬로건을 챙겨줄게요. 제가 더 작은 거를 주문을 했는데 조금 늦어질 것 같아서 요 큰 슬로건을 챙겨줄게요. 고척돔 앞에서 사진 찍으려고요. <laughs> 그리고 제 지인들이나 제 특친들 드릴 선물을 챙겨줄게요. 이거는 종이백 이런 데다 챙겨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챙긴 것 이외에도 물이랑 머리끈은 사가시는 게 좋아요. 물은 공연장 근처에 가면 되게 비싸거든요. 그래서 집 근처에서 사가시는 게 좋아요. 공연장 안에 들어가면 되게 습하고 되게 탈수 증상 오기 되게 쉽기 때문에 물은 꼭 사가시는 게 좋고, 머리끈은 이렇게 머리를 흔들다 보면 뒷사람이 맞을 수가 있기 때문에 머리끈은 챙겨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콘서트 건강하게 다녀오세요. 저도 건강하게 다녀올게요. 안녕.
We go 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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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the chimney.